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뭘, 뭘로 하네.
<laughs> 터보디스 녹화 안 하고 있었다. 아, 녹화하고 있네?
자, <laughs> 아니, 아까부터 왜 그래?
어. <laughs> 터보디스 만들어 다시 돌아왔음.
방금 하다 끊었으면서.
요. <laughs> 방금 하다 끊었지만 전화가 오면 그 상태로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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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루버트. 오랜만에 댐으로 갈까? 너 사실 댐 갈리지 않았니, 루버트? 아, 말 안 해줬는데 댐, 댐에는 트럭이 지나간다니. 그러니까 조심해. 음. 뚜두뚜두두두. 차를 바꿔야지. 오토바이. 이 자세 좋아. 예이, 야, 톰 크루즈 액션. 허! 톰 크루즈 액션. 뚜루둔둔둔둔둔둔둔 뚜루둔둔둔둔둔 뚜루둔둔둔둔둔둔 뚜루둔둔 뚜루둔둔 뚜루둔. 자체 효과음. Freeway 가자, freeway. 들어와.
뭐, 싸우자고?
Freeway. 참.
프리, 뭐.
Freeway 하자고.
해. 아, 뭐, 둘이 하자고?
말을.
두 개를 못해, 한 번에.
음. 아, 하지마. 가자.
아, 다시 들어갈게. 프리웨이?
어.
들어왔어.
음.
하자고?
음.
알았어.
예, 욜로. 와, 아직도 드디어 성공이야, 루버트. 예. 아. 승리의 기쁨을 막혀. 다 꼬였어, 막. 이제 뭐 성공했으니까 자유롭게 놀아야지. 뭐. 드그드그드그드그. 띠. 오씨. 가자. 와. 하얀색 스피드. 고! 어, 살았네. 어, 허리가 부서졌네. 그냥 다 부셔졌네. 아, 신기록 아니네, 그래도. 근데 신기록이 아니다니. 근데 차는. 어, 차가 계속 점수 얻고 있어. 계속 얻- 얻고 있어라, 차. 아, 신기록이 아니잖아.
난 뭘 하든 신기록 나온다.
음, 허리밖에 안 남았네. 머리는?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일 인칭으로 한번 보시죠.
<laughs> 우와, 저희는 사람 죽어.
뭐야? 더러워.
가자, 로버트. 자, 로드. 일 인칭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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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들어서. 어, 예, 어, 어떻게 된 건가 궁금하다. 얘 살았어. 차도 무사해. 어, 차가 다 막혔네. 교통정체라는 거야, 이게 바로 로버트. 이면 가자. 스페이스 프로 스페이스 프로그램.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멋져 멋져 멋져. 스페이스. 아까도 스페이스. 어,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저 벽이 무너지거든 곧.
바람이 빰빠밤.
어, 무너졌어 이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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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있어. 행운! 행운! 죽음. 신기록! 로버트의 시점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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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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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이! 예이! 요로!
열었대.
낙하산을 준비해야 할 것 같은데, 루버트. 멋져. 루버트 이건 뭐야? 루버트 신발인가? 엄청 이상해. 아마 제작자가 신발을 반, 발을 반대로 놨겠지. 스쿠터 가자, 루버트. 나! 우주로 가는 스투, 스쿠터 플랜 에이! 가자. 오, 제작고 있는. 아, 안 돼. 오, 안 돼. 거기가 아닌데. 머리가 부서졌어, 이 상태에서. 아! <laughs> 이게 도대체 뭐냐고.
밥의 시점. 아니, 루버트의 시점. 우, 안 돼. 내 머리가 나갔잖아. 아니, 저건 내 엉덩이. 아니, 저건 내 팔. 아니, 저건 내 스쿠터. 안 돼. 모든 걸 돌려놔야지. 두둥. 두둥. 우와, 다시 모여라. 예. 프렌드. 아까다 프렌드. 르르. 르르르. 처음부터 가자. 오, 빠른데. 어. 멋져. 다시. Road bump. 도웨지. 스포츠카의 원래 이름은 스포츠카라는 소문이. 이상한 소리. 아! 욜로. 욜로 낙하. 어, 엉덩짝이 야라라라. 어, 엄청 아플 듯. 어, 화상 입었어. 어, 얘 진짜 유연해. 바, 손하고 발이 닿네. 원래 그런 건가? 모르겠다.
손하고 발이 닿는다고?
어, 누워서.
그래서?
응.
엄청 위험해.
그래, 밥을 루, 루, 아, 로버트는 유연해! 스키드 마크! 조사해보니까 스테어디스한테도 스키드 마크라는 맵이 있었음. 헐. 할 말 없어. 이거 가자, road bump. 나 road, road bump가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 뭐에 사용하는지도 몰랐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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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느낌이 다 느껴진다. 얘 꼈네, 다리가. 어, 다리 꼈어. 근데 거기가 분해되지 않은 게 다행이지. 좋아요, 마지막 시도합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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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밥 먹을 시간이 다가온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거 빨리 녹화를 끝내야 해. 너무 느린 듯.
야, 이걸 원했음. 이건 아니고. 어, 더 부셔졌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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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안나. 아, 이거 박혔네. 저야 로버트 이렇게 처참한 최후를 맞이했지만 다시 살아나죠, 언젠가. 그럼 여기까지.